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무슨 작업이냐면, 이제 골재, 앞에 보이는 골재, 이제 피는 골재 작업인데, 골재 작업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요거 배바가지를 하나 제 나름대로 필요하게끔 해서 만든 게 있어요. 다른 분들은 요거 이제 백나라시들 많이들 하잖아요. 백나라시를 많이들 하는데, 백나라시 할 때 이제 버켓을 대로 주로 사용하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다들 아시다시피 요 끝에 이렇게 끝으로 해가지고 나라시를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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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끝으로 많이 하세요. 다들 이렇게 많이 하시죠? 근데 이 버켓은 누르는 것까지 다 하게끔 만들어 놨어요. 제가 누르는 것까지. 그래서 그냥 바닥면으로 그냥 이렇게 수평을 잡으면서 그레이더처럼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드는 바가지예요. 기존 바가지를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기존 바가지 사서 한 5, 6년 사용하다 보니까 다 닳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싹 다 불어버리고 바닥면을 다 면이 잘 나오게끔 바닥을 평평하게 다 불어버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면으로 사용하려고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면이죠. 바가지가 아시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다른 일반 바가지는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 앞에까지, 저는 이 앞에까지 오죠. 이렇게 엄청 오죠. 이 앞에까지 쭉 와요. 근데 다른 바가지는, 일반 기존 바가지들은 이렇게 안 와요. 제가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나라시 할 때 이렇게 사용하기 위해서 그레이더처럼 그 바가지 만드는 각도를 제가 이렇게 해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뭐 특히나 초보자 아니면은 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도 나라시 할 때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당기면 돼. 바닥면만 닿게끔 좀 당기면 되거든요. 울퉁불퉁한 것만 그냥 이 바가지 자체가 그렇게 설계가 돼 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바가지는 이렇게 하면은 다 올라가죠. 올라가. 골재를 땅을 못 파. 근데 이 바가지는 그나마 이 브레이다 산날처럼 땅을 팔 수가 있습니다. 땅 파지는 거 보이시죠? 땅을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땅도 파고, 그러니까 땅을 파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작업이 다지면서까지도 다 나오죠. 다진 면까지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옆면도 이렇게 해놨거든요. 옆면에도 거의 수평으로 왼쪽이 이제 나라시판 쪽이 거의 수평으로 해서 이제 만들었죠. 이런, 예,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좋다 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대바가지로 바가지 개조한 걸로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면이 엄청 잘 나오죠. 그레이더처럼 면이 잘 나옵니다. 면이 잘 나오는데 요거 아직도 숙달지 않아서 그렇지만 숙달만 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하면서도 뭐 땅을 팔 수도 있고 골재를 팔 수도 있고, 부족한 부분 높은 데는 까고 얕은 데는 메꾸고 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바가지들은 오프닝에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기존 바가지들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암대가 지금 이렇게 꺾이잖아요. 90도에서 한참 꺾여서 지금 3날까지 앞에, 이 앞에 3날까지 오거든요. 거의 이렇게 오게끔 제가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다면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래 핀에서 위에 핀까지 한 15전 정도 올려놨더니 거의 버킷이 수평입니다. 거의 버킷이 이 면이 거의 수평이에요. 그래서 거꾸로 당기기가 백나라시 할 때 거꾸로 당겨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